신라의 모든 것 2편 천년왕국의 기틀, 신라의 왕권 강화와 불교 수용. 신라는 박혁거세 이후 거서간차 차홍이사금 등 다양한 칭호로 왕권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초기엔 왕권이 약했고 귀족 간의 세력 다툼이 잦았습니다. 4세기 내물왕 때부터 왕위가 김씨 일가로 고정되면서 신라는 본격적인 왕권 강화를 시작합니다. 내물왕은 고구려의 도움을 받아 외침을 막았고 왕권을 안정시켰습니다. 이후 눌지왕, 소지왕에 이르러 왕권은 점차 강화되었으며 중앙집권체제의 기반도 마련되었죠. 특히 법흥왕은 율령을 반포하고 골품제를 정비하며 신라의 신분제를 명확히 했습니다. 또한 상대 등 병부 등 핵심 관직을 설치해 귀족 통제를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법흥왕은 신라의 불교를 공식적으로 받아들인 왕입니다. 이차돈의 순교를 계기로 불교가 공인되며 왕권의 신성함을 뒷받침해주는 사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신라는 이제 왕권 강화와 불교 수용을 바탕으로 본격적인 중앙집권 국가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